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수많은 환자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오신 내과 전문의 김성훈 선생님이세요. 선생님은 특히 자연식품을 통한 건강관리 분야의 권위자로 실제 진료실에서 확인한 놀라운 사례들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거예요. 동네 마트에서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그 흔한 팽이버섯이 암세포와 맞서 싸우는 강력한 천연 무기였다는 사실 말입니다. 지금부터 김성훈 선생님께서 직접 경험하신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 년 넘게 내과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온 김성훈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 요즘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얘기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똑같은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나이 들수록 암이 무서워요. 뭔가 좋은 방법 없을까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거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한 해에 약 팔만 명 정도가 암 때문에 세상을 떠나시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싶어요. 바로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보는 그 팽이버섯 이야기입니다. 지난달에 칠십삼 세 되신 박순자 어머님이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몇 년 전부터 장 건강이 안 좋아서 늘 속이 불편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검사도 해드리고 약도 처방해드렸는데 한 달 뒤에 다시 오셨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색도 좋아지시고 선생님, 요즘 속이 정말 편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박순자 어머님께서 그동안 팽이버섯을 매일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어머님, 그냥 우연의 일치겠죠 라고 생각했는데 비슷한 사례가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육십팔 세 되신 이철수 아버님도 마찬가지였어요. 평소 면역력이 약해서 감기를 자주 앓으시던 분인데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신 후로는 감기도 훨씬 덜 걸리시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팽이버섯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를 해봤어요. 의학 논문들도 찾아보고 해외 연구 자료들도 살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팽이버섯이 단순히 맛있는 버섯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정말 강력한 천연 보약이었던 거예요. 특히 암과 관련해서 말이죠. 팽이버섯 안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을 깨우는 역할을 해요. 마치 잠들어 있던 경비병들을 깨워서 야, 이제 제대로 일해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서 나쁜 세포들, 특히 암세포들이 자라지 못하게 막아주는 거죠. 그런데 더 신기한 건 팽이버섯이 암 예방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염증도 잡아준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아픈 곳이 생기잖아요. 무릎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말이에요. 이런 증상들의 뿌리가 바로 만성 염증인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제가 진료하면서 느끼는 건데 요즘 환자분들이 가장 고생하시는 게 바로 이 염증 문제예요. 특히 장염이나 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시면 장 속의 나쁜 균들이 줄어들고 좋은 균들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염증이 가라앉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박순자 어머님 경우를 보면 처음에 오셨을 때는 선생님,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도 차고 정말 힘들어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팽이버섯을 한 달 정도 드신 후에는 요즘 밥 먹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밥 먹는 게 무서웠는데 지금은 맛있게 먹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팽이버섯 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때문이에요. 이 식이섬유가 장 속에서 마치 청소부 역할을 해주거든요. 장벽에 붙어있는 노폐물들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변비도 자연스럽게 해결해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팽이버섯이 비싸거나 구하기 어려운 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네 마트에 가면 천 원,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정말 흔한 버섯이거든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건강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음식들 속에 답이 있어요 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철수 아버님께서도 선생님, 전에는 비싼 건강보조식품만 찾았는데 이렇게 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팽이버섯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건강한 삶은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작고 소소한 습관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팽이버섯의 놀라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작은 버섯 하나가 우리 몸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상상 이상이거든요. 면역력 강화는 물론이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심지어 피부 건강까지 좋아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팽이버섯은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해주거든요. 칠십 세 되신 최영희 어머님은 당뇨 때문에 늘 혈당 관리에 신경 쓰고 계셨는데 팽이버섯을 드신 후로는 혈당 수치가 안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도 정말 신기했어요. 의학을 공부하면서 늘 느끼는 건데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들은 정말 놀라워요. 팽이버섯도 그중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이 작은 버섯이 사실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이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팽이버섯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 팽이버섯이 항암 버섯이라고 불리는지, 어떻게 우리 몸의 염증을 잡아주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어떻게 먹으면 더 효과적인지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생생한 경험담들도 함께 들려드릴 거고요. 그럼 이제 팽이버섯이 정확히 어떤 원리로 우리 몸을 지켜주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항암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선생님, 팽이버섯이 정말 암에 도움이 되나요? 예요. 솔직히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거든요. 그런데 직접 환자분들의 변화를 보고 나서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육십오 세 되신 김정순 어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몇 년 전에 대장 내시경을 했는데 용종이 발견됐어요. 다행히 악성은 아니었지만 용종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관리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그때 제가 여러 가지 생활 습관 개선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중 하나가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었어요. 김정순 어머님께서는 선생님, 버섯이 정말 도움이 될까요? 라고 반신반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일단 삼 개월만 드셔보세요. 하루에 한 팩씩만 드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삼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해봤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장 점막 상태가 훨씬 좋아져 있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팽이버섯을 먹고 나서 속도 편하고 변비도 없어졌는데 검사 결과까지 좋아졌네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 경험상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대부분 장 건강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왜 팽이버섯이 이런 효과를 보이는 걸까요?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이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경비병들을 깨워주는 거죠. 우리 몸에는 자연살해 세포라고 하는 특별한 면역 세포들이 있어요. 이 세포들이 바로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들을 찾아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세포들의 활동이 떨어져요. 마치 경비병들이 졸고 있는 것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팽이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바로 이런 면역 세포들을 깨워서 다시 활발하게 일하도록 도와줘요. 실제로 제가 치료한 환자분들 중에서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감기도 덜 걸리시고 피로감도 줄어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칠십이 세 되신 박철민 아버님도 그런 경우예요. 이분은 평소에 면역력이 약해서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감기를 달고 사셨어요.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자주 아픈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팽이버섯을 추천해드렸는데 두 달 정도 드신 후부터는 확실히 달라지셨어요. 선생님, 요즘 몸이 한결 가벼워요. 예전에는 조금만 무리해도 금방 지쳤는데 이제는 손자들과 놀아줘도 덜 피곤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가 바로 면역력이 강화된 결과예요. 그런데 팽이버섯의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정말 뛰어나거든요. 염증이라고 하면 뭔가 부었을 때만 생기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우리 몸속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만성 염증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만성 염증이 바로 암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염증이 계속되면 세포들이 손상되고 그 과정에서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염증을 잡는 것이 암 예방에 정말 중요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환자분들을 보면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장염이나 위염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이 팽이버섯을 드시면 확실히 증상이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육십구 세 되신 이미경 어머님도 그런 경우였어요. 이분은 십 년 넘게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밥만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돼요. 약을 먹어도 잠깐뿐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위내시경도 해드리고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 근본적인 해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팽이버섯을 추천해드렸는데 한 달 정도 지나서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요즘 속이 편해져서 밥 먹는 게 즐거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팽이버섯이 어떻게 염증을 줄여주는 걸까요? 팽이버섯 안에는 여러 가지 항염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을 중화시켜 주거든요. 마치 불난 곳에 물을 뿌리는 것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특히 장 염증에 대한 효과가 정말 좋아요. 장 속에는 우리 몸 전체 면역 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지면 전신 건강이 좋아져요. 팽이버섯을 드시면 장 속에 좋은 균들이 늘어나고 나쁜 균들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염증이 가라앉아요. 이미경 어머님께서도 선생님, 팽이버섯을 먹고 나서 변비도 없어지고 피부까지 좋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나타나는 전신 효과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팽이버섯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냥 라면에 넣어서 드시거나 볶음 요리로만 드시는데 사실 더 좋은 방법들이 있어요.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는 팽이버섯을 된장이나 김치와 함께 드시는 거예요. 된장이나 김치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드시면 팽이버섯의 영양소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익한 균들이 팽이버섯의 성분들을 우리 몸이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박철민 아버님께서도 처음에는 선생님, 팽이버섯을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시거나 김치찌개에 넣어서 드셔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정말 맛있게 드시면서 건강도 좋아지셨어요. 또 다른 방법은 팽이버섯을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는 거예요. 끓는 물에 일 분 정도만 데치고 참기름, 마늘, 간장으로 무쳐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드시면 팽이버섯의 영양소를 거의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거든요. 김정순 어머님께서 선생님, 팽이버섯 무침 만드는 법 알려주세요 라고 하셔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 지금도 매일 드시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일석삼조예요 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팽이버섯의 또 다른 장점은 변비 해결 효과예요. 나이가 들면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변비가 있으면 장 속에 노폐물이 쌓이면서 독소가 생기고 이 독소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요. 그래서 변비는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팽이버섯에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해요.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적절한 비율로 들어있어서 변비 해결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요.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젤 같은 형태가 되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칠십일 세 되신 조영미 어머님도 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변비약 없이는 못 살겠어요. 그런데 약을 계속 먹는 것도 부담스럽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변비약에 의존하다 보면 장 기능이 더 떨어질 수 있어서 걱정이 되시는 거였죠. 그래서 제가 팽이버섯을 추천해드렸는데 이 주 정도 지나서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선생님, 신기하게도 변비약 없이도 변이 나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이제 변비약은 거의 안 먹어도 돼요. 팽이버섯만 먹어도 속이 시원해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팽이버섯의 식이섬유가 장 속 환경을 개선해주기 때문이에요. 식이섬유는 장 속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거든요. 좋은 균들이 늘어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변비가 자연스럽게 해결돼요. 또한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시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혈당이 조금 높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거든요. 팽이버섯의 식이섬유는 당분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줘요. 최영희 어머님의 경우를 보면 더 분명해져요. 이분은 이십 년 넘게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혈당 조절이 쉽지 않으셨어요. 선생님, 약도 먹고 식단도 조절하는데 왜 혈당이 안 떨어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 치료에 더해서 팽이버섯을 추천해드렸어요.
어머님, 하루에 팽이버섯 한 팩씩 드셔보세요. 밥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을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달 후에 혈당 검사를 해봤는데 확실히 수치가 개선되어 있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팽이버섯을 먹고 나서 식후 혈당이 많이 안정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혈당 측정기로 집에서 재보셔도 예전보다 훨씬 안정적인 수치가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팽이버섯 하나로도 정말 다양한 건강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암 예방, 염증 완화, 장 건강 개선, 변비 해결, 혈당 조절까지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가장 좋은 점은 이 모든 효과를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팽이버섯을 실제로 어떻게 드셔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하루 이틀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팽이버섯도 마찬가지거든요. 육십칠 세 되신 한명자 어머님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 선생님, 팽이버섯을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많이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하루에 한 팩 정도면 충분해요. 대신 매일 빠뜨리지 말고 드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한명자 어머님께서 정말 성실하게 매일 드셨어요. 삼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예전에는 밥만 먹어도 속이 불편했는데 이제는 소화가 정말 잘 돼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친구들이 얼굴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가 바로 꾸준함의 힘이에요. 팽이버섯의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 쌓이면서 서서히 건강을 개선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귀찮아서 안 먹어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오늘도 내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자 이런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그럼 팽이버섯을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방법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침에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시는 방법이에요. 된장의 발효균과 팽이버섯의 영양소가 만나면 정말 훌륭한 시너지를 만들어내거든요. 칠십 세 되신 김태호 아버님께서 이 방법으로 드시고 계신데, 선생님, 아침마다 된장찌개에 팽이버섯 넣어서 먹으니까 하루가 든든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김태호 아버님은 평소에 아침을 잘 안 드시는 분이셨는데 팽이버섯 된장찌개를 드시기 시작하면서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게 되셨어요. 국물도 시원하고 팽이버섯도 아삭아삭해서 맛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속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팽이버섯 무침이에요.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좋아요. 팽이버섯을 끓는 물에 일 분 정도만 데치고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짜낸 다음 다진 마늘, 참기름, 간장, 깨소금으로 무쳐주면 돼요. 육십육 세 되신 이순덕 어머님께서 이 방법을 정말 좋아하세요.
선생님, 이 무침은 만들기도 쉽고 밑반찬으로도 좋고 뭐보다 아삭아삭한 식감이 정말 좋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일주일치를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매일 조금씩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사나흘은 먹을 수 있으니까 편해요. 그런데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니까 일석이조조라고 하시면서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팽이버섯 달걀찜이에요. 이 방법은 특히 소화가 약하신 분들한테 좋아요. 달걀의 부드러운 식감과 팽이버섯의 아삭한 식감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어요. 칠십삼 세 되신 박정희 어머님은 치아가 안 좋아서 딱딱한 음식을 드시기 어려우셨어요. 선생님, 나이가 들어서 씹기 힘든 음식들이 많아져요. 팽이버섯도 좋다고 하시는데 씹기가 힘들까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팽이버섯 달걀찜을 추천해드렸는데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부드럽게 넘어가면서도 팽이버섯의 맛과 영양을 다 느낄 수 있어요 라고 하시면서요. 지금도 거의 매일 드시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팽이버섯 볶음밥이에요. 남은 밥에 팽이버섯과 각종 야채를 넣고 볶으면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가 완성돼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육십구 세 되신 최병수 아버님께서 이 방법을 정말 좋아하세요. 아버님은 혼자 사시면서 식사 준비하는 게 귀찮으셨는데 팽이버섯 볶음밥을 알려드린 후로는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팽이버섯, 당근, 양파 이런 것들 넣고 볶으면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나눠 먹으면 며칠은 든든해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팽이버섯을 드실 때는 반드시 익혀서 드시세요. 생으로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처음에 팽이버섯을 드실 때는 양을 조금씩 늘려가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불편할 수 있어요. 처음 일주일은 반팩 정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돼요. 한명자 어머님께서도 처음에 선생님, 팽이버섯을 먹고 나니까 배에 가스가 찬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양을 조금 줄이고 천천히 적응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일주일 후에는 이제 괜찮아요. 오히려 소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팽이버섯을 고를 때 신선한 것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색깔이 하얗고 줄기가 단단한 것이 신선한 팽이버섯이에요.
갈색으로 변했거나 물기가 많이 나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순덕 어머님께서 선생님, 팽이버섯을 어떻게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냉장고에 넣어두시되 비닐봉지에서 꺼내서 키친타월로 감싸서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라고 알려드렸죠. 실제로 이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일주일 정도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가능하면 사온 지 이, 삼 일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팽이버섯을 드실 때 주의사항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조금만 드셔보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버섯 알레르기는 흔하지 않지만 간혹 있을 수 있거든요. 둘째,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팽이버섯에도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셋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세요. 팽이버섯에는 칼륨이 들어있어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팽이버섯은 정말 안전하고 좋은 음식이에요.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팽이버섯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팽이버섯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대부분 건강이 좋아지는 걸 확인했어요. 암 예방 효과는 물론이고 장 건강, 면역력, 염증 개선까지 정말 다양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김태호 아버님께서 최근에 오셨을 때 선생님, 팽이버섯을 일 년 넘게 먹고 있는데 정말 몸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 피곤했는데 이제는 회복이 빨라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박정희 어머님도 선생님, 친구들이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해요. 뭔가 특별한 걸 먹냐고 물어봐서 팽이버섯 이야기를 해줬더니 다들 신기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변화들을 보면서 저도 정말 뿌듯해요. 비싸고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팽이버섯 하나로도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감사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팽이버섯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바로 효과를 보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도 떨어지고 여기저기 아픈 곳도 생기잖아요. 이런 때일수록 좋은 음식으로 우리 몸을 잘 돌봐줘야 해요. 팽이버섯은 그런 의미에서 정말 고마운 존재예요. 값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요리하기도 간단하면서 건강에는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니까요. 정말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부터라도 팽이버섯을 드시기 시작해보세요. 거창할 것 없어요. 된장찌개에 넣어도 좋고 볶음으로 드셔도 좋고 무침으로 드셔도 좋아요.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꾸준히 드시기만 하면 돼요. 최병수 아버님께서 선생님, 팽이버섯을 먹기 시작한 게 정말 잘한 일인 것 같아요. 이제는 마트에 갈 때마다 팽이버섯부터 찾게 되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건강한 삶은 특별한 비법이나 비싼 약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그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팽이버섯이 바로 그런 음식 중 하나고요. 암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키우고 장 건강을 지키는 일. 이 모든 것이 팽이버섯 한 팩으로 가능해요. 이보다 더 간단하고 효과적인 건강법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오늘 저녁 식탁에 팽이버섯 한 접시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히 좋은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건강은 바로 이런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팽이버섯의 놀라운 비밀을 모두 아시게 되었네요. 예전에는 그냥 저렴한 버섯 정도로만 생각하셨겠지만 이제는 다르시죠? 우리 주변에 이런 보석 같은 건강식품이 숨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신 여러분들, 정말 스마트한 시니어가 되신 겁니다. 건강 정보를 제대로 알고 실천하는 똑똑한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 가져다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연구소 채널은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꿀팁들을 계속 연구하고 전해드릴 거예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무료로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또 좋은 전문가님 모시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